칭찬 열매를 키워요. 어? 어? 아이, 토니 삼촌이다.
세로야, 좋은 아침이구나.
<laughs> 토니 삼촌!
내가 다른 별을 여행하고 오면서 자연 친구를 데리고 왔다. 자, 멋진 열매를 키워보렴.
어?
오.
자연 친구가 멋진 열매를 맺으려면 어떻게 해야 돼, 토?
아, 열심히 물을 주고 매일매일 사랑하는 마음으로 키우면 멋진 열매가 나오지 않을까?
우와, 그래! 자연 친구가 예쁘게 잘 자라라고 요술 북소리로 힘을 줘야지. 예. <laughs>
잘 자니? 내가 요술연필로 맑은 물을 선물해 줄 테니 오늘도 쑥쑥 자라렴.
안녕, 예쁜 자연 친구.
얘들아, 이것 좀 봐.
우와, 열매다!
열매다!
세로에게 자연 친구가 생겼다더니 혹시 수정구슬의 비밀이 숨어있는 거 아니야? <laughs> 그렇다면 이 떼떼보님이 잠시 실례. 때레때레떼! 시간아 멈춰라! 메롱! <laughs>
큰일 났다. 자연 친구가 사라졌다, 토!
어? 이건 떼떼보가 꼬리로 통통 뛸 때 나는 자국인데.
이런 심술쟁이 떼떼보! 우리 떼떼보네 집으로 가보자! 아휴, 조그만 녀석이 되게 무겁네. 이제 물부터 줘야 하나? 아, 귀찮아! 아, 귀찮아! 세로 내 집에서는 잘도 자라더니. 아니, 물을 계속 주는데 왜 열매가 떨어지는 거야? 너너! 주인 차별해? 확 버려버린다!
찾았다! 찾았어, 토!
어디? 어디?
떼떼보가 세로의 자연 친구를 버린다, 토!
이것만 있으면 수정구슬을 찾을 줄 알았더니 별것도 아니잖아. 이 골칫덩어리야. 이젠 안녕이다.
메롱! 으이, 심술쟁이 떼떼보. 내 자연 친구를 아프게 하고 버리다니. 어서 집으로 데려가서 보살펴줘야겠어.
많이 아픈가 봐. 빛도 나지 않아, 토.
다시는 너를 괴롭히지 못하게 우리가 지켜줄게. 아무 걱정하지 말고 무럭무럭 잘 자라렴.
자, 우리의 자연 친구가 다시 건강해지라고 준비한 깜짝 공연!
자연 친구야, 고마워.
미안해.
그리고
사랑해.
우와, 자연 친구가 다시 살아났어. 열매가 계속 열려.
<laughs> 그래, 너희들이 예쁜 마음을 가지고 진심을 담아 자연 친구에게 예쁜 말을 많이 해주니까 칭찬 열매가 주렁주렁 열린 거란다.
자연 친구가 예쁘고 건강해지니까 우리가 더 행복해요. <laughs> 너희들도 고마워.
우리도 고마워.
우리도 고마워.
저게 칭찬 열매였어? 괜히 화내고 짜증냈네. 어?
떼떼보.
떼떼보! 아이, 다들 뭘 봐!
출발! 얘들아, 징검다리 한 개가 반짝하고 생겨났어, 토.
우와, 우리가 또 똑똑 습관을 하나 찾았다. 행복을 주는 수정구슬을 얼른 찾아서 똑똑 행성을 다시 최고로 만들자.
칭찬 열매를 키워요.
칭찬 열매를 키워요. 빠바바뽀뽀 뿌뿌.
빠빠뽀뽀뽀뽀. 꼬마 마법사, 새로 떠나요.
새로 떠나요.